칩셋 패치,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설치, 백신 및 윈도우 업데이트 설치가 끝나면 본격적으로 컴퓨터를 사용하게 될 텐데요. 이번에는 컴퓨터 사용 시 많이 사용하게 되는 응용 프로그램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화나 드라마 등 컴퓨터로 동영상을 감상할 때 사용하는 동영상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동영상 플레이어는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현재는 곰플레이어나 KM플레이어 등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톡플레이어나 초코플레이어 같이 새로운 플레이어가 등장해 많은 유저들의 선택의 폭을 넓혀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음악을 들을 때 주로 사용하는 오디오 플레이어입니다. 오디오 플레이어 역시 대부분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알송이나 곰오디오, 에임프투, 푸바, 윈앰프 등이 많이 사용됩니다. 알송은 가사가 지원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으며 에임프투 또한 적은 메모리 사용량과 우수한 음질 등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각 플레이어마다 특징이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오디오 플레이어를 선택해 사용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사용 빈도가 높은 압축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압축 프로그램 또한 개인에 한해 무료로 제공되는 곳이 많으므로 포털이나 해당 홈페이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압축 프로그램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압축 프로그램은 알집과 브이쓰리집이 있는데요. 그 외에 기업에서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빵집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들을 컴퓨터에 설치할 때에는 반드시 주의해야 하는 사항들이 있는데요. 프로그램 설치 시 자신이 원하지 않는 프로그램 설치나 인터넷 환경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등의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 기능의 프로그램들이 세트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런 프로그램들을 설치할 때는 꼭 필요한 항목들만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즉 오피스의 경우 설치 과정 중 설치 유형 항목에서 사용자 지정 설치 항목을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한 후 사용자 빈도가 높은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만 선택해 설치를 진행하며 한글 이천칠도 팩스, 문서 찾기와 같이 사용 빈도가 낮은 프로그램은 설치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자주 쓰는 요소들만 선택적으로 설치해두면 컴퓨터를 보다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추후 설치 프로그램을 다시 실행하면 설치하지 않은 요소들을 추가 설치할 수 있으므로 나중에 사용할 일이 생길 경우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피스 프로그램 외에도 압축 프로그램이나 음악, 동영상 재생 프로그램들을 설치하게 되는데요. 이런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에는 추가로 설치되는 프로그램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알집, 알씨 등의 R 시리즈는 설치 도중 R툴바 추가 설치가 기본으로 선택되어 있으며 대표적인 동영상 플레이어인 곰플레이어는 설치가 끝나면 곰플레이어 도우미, 곰오디오 등을 설치하도록 사용자를 유도하기도 합니다. 피디에프 파일을 보여주는 어도비 리더의 다운로드 과정에도 구글 툴바를 설치하도록 유도하기도 합니다. 이런 툴바 프로그램들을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은 사용자들이 무심코 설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최근에는 이런 툴바들이 웹서핑을 느리게 하고 컴퓨터의 전체적인 속도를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으므로 응용 프로그램 설치 과정에서 다음 버튼을 클릭할 때 화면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툴바와 같은 프로그램과 함께 액티브엑스의 설치 역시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보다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진 액티브엑스는 특히 국내 웹사이트에서 널리 쓰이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액티브엑스가 컴퓨터의 오작동을 일으키는 악성 프로그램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액티브엑스 설치 메시지가 뜬다면 반드시 필요한 기능인지 다시 한번 검토하고 꼭 필요한 경우에만 설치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